일 번부터 가볼게. 자, 자연수 A에 대하여 엔에이가 A의 약수의 개수를 나타낸다. 자, 약수의 개수라고 얘기했어요. 약수의 개수. 그때 엔엔 이백사십을 구하라 라고 나왔죠. 그러면 여기가 처음에 엔의 이백사십 이걸부터 먼저 봐야지. 자, 엔의 이백사십은 무슨 뜻? 요 A가 이백사십일 때 바로 이백사십의 약수의 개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백사십의 약수의 개수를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는 이백사십을 소인수 분해해 보셔야 되겠죠. 그럼 소인수 분해하면 뭐가 되지? 팔, 삼에 이십사. 자, 이렇게 들어가고, 자, 얘는 이 곱하기 십오니까 우리 이렇게 그냥 여기서 끝내자. 이백사십은 팔이라는 애가 이의 세제곱이고 이가 하나 또 있으니까 이의 네제곱 이렇게 들어가고, 십오는 삼 곱하기 오니까 여기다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자, 이렇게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겠죠. 됐죠? 그래서 여기가 삼의 일 제곱과 오의 일 제곱. 자, 이렇게 나오는 뭐 이런 구조가 되겠지? 그러면 약수의 개수는 우리가 이백사십의 약수의 개수는 얘네들 이의 네 제곱의 약수와 삼의 일 제곱의 약수와 오의 일 제곱의 약수들을 곱해서 만드는 거죠. 즉 이것을 그러니까 이거 단순히 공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은 이 각각의 지수에다가 얼마씩을 더해서 일씩을 더해서 곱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사에다가 일을 더하면은 오가 나오고 일에다가 일을 더하면 이가 나오고 여기 일에다가 일을 더하면 이가 나와서 이것을 곱해서 이십이다. 자, 개수가 이십 개란 얘기죠. 근데 이게 왜 이렇게 곱하느냐? 꼭 기억을 해둬야 되겠죠. 즉 그 이유는 이의 네 제곱이라는 것의 약수가 누가 있어? 일도 있고 이도 있고 이의 제곱도 있고 이의 세제곱도 있고 이의 네제곱도 있고 가지수가 몇 가지죠? 다섯 가지가 있다는 거야. 즉 이의 네 제곱의 약수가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거랑 곱할 수 있는 게 삼의 일 제곱의 약수야. 삼의 일 제곱의 약수는 일이거나 또는 삼일 수 있죠. 맞지? 그러니까 일하고 일을 곱해서 일이 될 수도 있고 일하고 삼을 곱해서 삼이 될 수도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일 또는 삼이랑 곱할 수 있죠. 그러니까 곱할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씩 있다는 거야. 이해되지? 그러니까 여기 지수가 사니까 가지수가 다섯 가지가 있는데 그 각각의 경우마다 삼의 약수가 일 아니면 삼이니까 곱할 수 있는 게 두 가지씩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왜 두 가지씩이냐? 이게 삼의 일 제곱이니까 약수가 일 또는 삼, 요 지수에다가 일을 더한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즉 다섯 가지마다 두 가지씩이니까 열 개의 숫자가 나올 수 있겠지. 근데 또 오의 일 제곱이라는 약수도 있으니까 오의 일 제곱이라는 애가 또 이백사십에 곱해져 있으니까 이 오의 일 제곱의 약수인 그 각각에 대해서 또 일이나 오를 또 곱할 수가 있다 이거죠.
일 곱하기 삼을 했을 때도 일이나 오를 곱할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실제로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에서 일이라는 약수도 있고요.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오에서 오라는 약수도 있고요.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일에서 삼이라는 것도 이백사십의 약수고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오에서 십오도 이백사십의 약수. 이런 식으로 곱하다 보면은 우리가 또 요 각각의 경우마다 오의 일 제곱의 약수가 두 개가 있으니까 또 두 가지씩 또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곱할 수 있는 게 또 두 가지씩이니까 곱하기 이를 해서 토탈 이렇게 하면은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이렇게 따지면은 다섯 가지마다 두 가지마다 두 가지씩 있어서 스무 가지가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소인수가 여러 개가 나온다 하더라도 지수에다가 얼마씩을 더해서 일씩을 더해서 곱셈을 하면은 그게 바로 약수의 개수가 된다는 거. 자, 이 공식을 그냥 단순하게 암기하는 게 아니라 왜 그렇게 되는지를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이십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한 것은 n의 이백사십이 얼마라는 거야? n의 이백사십이라는 애가 얘가 이십이라는 것을 알아낸 거지. 그럼 다시 우리가 요 자리에다가 누굴 넣어야 돼? 다시 이십을 넣어야 되겠죠? 그럼 요것의 값은 n 안에 또 누가 들어간 거야? 요걸 계산한 결과가 요 계산 결과가 이십이죠. 약수의 개수가 스무 개니까, 그죠? 그럼 이제는 우리 또 다시 뭐 하면 돼? 이십이라는 수의 약수가 몇 개인지를 또 따져봐야 되겠죠. 그럼 이십이라는 자연수는 또 다시 우리가 소인수 분해하면 여기 이미 소인수 분해가 되어 있죠? 이게 소인수 분해가 된 거잖아, 그지? 이십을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면 이의 제곱에 곱하기 오가 나오니까 자, 우리 뭐라고 보시면 돼요? 이의 제곱 곱하기 오니까 요것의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다가 일씩을 더해서 곱하는 거죠. 즉 이의 제곱은 약수가 일과 이와 이의 제곱 세 개가 있고 그 각각에 대해서 오의 약수가 일이나 오가 있죠. 일이나 오가 곱할 게 이렇게 두 개씩을 곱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일, 오, 이, 십, 사, 이십 다 모두 다 이십의 약수가 되죠. 개수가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즉 지수에다가 일씩을 더해서 곱한 이에다가 일 더하고 그 다음에 일에다가 일 더해서 요거 두 개를 곱셈할 한 삼이는 여섯 개다. 그러니까 이십의 약수의 개수는 여섯 개니까 최종적으로 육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래서 값을 구하라 그러면 정답은 육으로 적으셔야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지수에다가 일을 더해서 요 지수에다가 일을 더해서 곱하는 그 이유를 철저하게 이해를 하시고 이 공식을 기억하시면 되겠죠? 넘어갈게요.